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레이달리오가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 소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 스탠스를 넘어서 레이달리오의 세계 최대 헤지 펀드를 갖고 있는 브리지워터 자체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펀드 투자에 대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회사 자체적으로 투자하지 않고 암호화폐 펀드를 간접 투자하는 방식을 하겠다. 직접 투자를 하지 않겠다. 거기에 대한 의사는 없다 라고 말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투자를 어쨌든 기업에 혹은 발행하는 기관에 대해서 펀드 형태로 투자하겠다라는 건 굉장히 스탠스가 점점 더 바뀌고 있다는 건데요. 근데 이게 긍정적인 소식은 뭐냐면 현재 금리 인상을 처음으로 한 상황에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펀드 투자까지 하겠다는 것은 레이달리오 혹은 브리지워터 측에서 비트코인이라는 것을 인플레이션 문제에 대한 혹은 금리 인상 등의 이슈에 대한 대체 자산, hedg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이 매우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발맞춰서 골드만삭스 역시도 갤럭시 디지털과 차익 정산이라 그래서 비트코인 옵션을 첫 장외 거래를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전과 다르게 이전의 비트코인 CME 선물과 다르게 은행이 직접 관련 상품 거래에 참여해서 보다 큰 리스크를 감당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점점 글로벌 기관들이 그냥 한 발 그냥 발만 담그는 부분에서 발을 담궜는데 차갑지가 않아. 그래서 두 발을 담그고 근데 차갑지가 않아. 발목 담그고 무릎 담그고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점점 뭔가 이 암호화폐라는 그 파도의 세계에 대해서 물을 담그고 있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변하고 있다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온두라스에서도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공식 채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계속 대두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은 엘살바도르에 이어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공식 채택하는 두 번째 국가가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보면 이제 신흥국에서 금리 인상을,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했잖아요. 여기에 대한 신흥국의 어떤 대안이 뭐다? 암호화폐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로직이 되게 중요하고 이런 로직을 바탕으로 했을 때는 진짜 비트코인이라는 놈이 혹은 암호화폐라는 놈이 결국 비트코인이 시장이 커지면 암호화폐 나머지 알트코인, 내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도 시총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 이렇게 나눠줄 거거든요, 비트코인이. 근데 그래서 비트코인이 커야 되는데, 근데 비트코인이 크기 위한 조건들을 외부에서 점점점 좋아지고 있다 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근데 비트코인 캐시네요. 네덜란드령 섬 신트마트런에서 비트코인 캐시를 법정화폐로 공식 채택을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인플레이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뭐다? 신흥국에서는 주요 대안으로 떠오를 수 있는 것이 비트코인이다. 왜냐하면 자국 화폐가 가치가 떨어질 거거든요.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면서 신흥국은 가치가 떨어질 건데 이 부분에 대한 보완책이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비트코인은 오히려 그러면 가치가 오른다라고 보는 쪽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이런 인식 개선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거. 그러면서 나스닥과의 그 커플링 깨지는 그 순간, decoupling이 되는 그 순간 엄청나게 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레이스케일 CEO가 SEC가 현물 비트코인 ETF에 관한 생각을 바꿀 것을 확신한다 이렇게 보는데, SEC는 계속 어제도 그렇고 탄소중립 비트코인 ETF 승인 결정을 연기했는데요. 이것처럼 계속해서 연기하고 미루고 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너는 될 거야. 약간 뭔가 인디언 기우제 같아 보이겠지만 그 기우제를 지내는 와중에도 비가 올 만한 조짐들이 계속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냥 마냥 가뭄인 상태에서 쨍쨍한 맑은 날에 비가 오길 바라는 것이 아니고 비가 올 가능성, 강수 확률이 점점 어떻게 된다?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기우제를 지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시황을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을 보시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요 부분에서 뭔가 닿지는 않았지만, 여길 닿지는 않았지만 이 수렴에 대한 추세선은 지금 닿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어느 정도 retest 조정이 끝났다고 볼 수도 있는 관점이라, 그래서 우리는 마냥 숏 관점만 보는 거 혹은 눌림목 관점만 볼 것이 아니고 이제는 어느 정도 여기에 기준점이 나왔기 때문에 요 구간 있죠. 이렇게 요 구간 40,900 혹은 41,000 정도에서 40,200까지, 이거는 선물로 잡긴 좀 곤란한 자리고 이거는 현물로 잡을 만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현물로.
여기 구간을 이제 1차로 들어갈 만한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원화로 보면 어떻게 되냐면 5천만 원 정도에서 4,900만 원 정도에서 5천만 원 정도대 사이를 분할로 가져갈 만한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1차로 여러분들 이거 가져가도 현금이 남아 있어야 돼요. 항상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고, 요 구간대에 만약에 나는 아예 난 비트코인 관심 없어, alt 좀 잡아야 됐어. 그럼 이제 alt가 올라갈 만한 환경인지 한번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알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비트코인 dominance가 낮으면 낮을수록 알트코인이 그 점유율을 높인다는 뜻이라서 알트코인이 비트코인보다 상대적인 강세를 나타내는데, 그 dominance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4시간 봉을 봤을 때도 이렇게 한번 반등을 줬다가 한번 또 떨어질 만한 모양새라, 그래서 한 오늘이나 내일 정도까지는 알트코인이 강세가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는 와중에서 우리가 딱 보니까 자, 펀디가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그 비트코인 골드도 그렇고 요 구간을 찍습니다. 일봉상으로 올라가는데 이렇게 찍어요. 141선을 찍거든요. 근데 어디서부터 오른다? 요 구간부터 이렇게 양봉을 쳐서 오르는데, 그럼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좋은 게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요. 메탈도 괜찮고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또 뭐가 좋냐면 이제 시아도 보니까 괜찮고, 여기서 이렇게 팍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스톰엑스 바로 이렇게 밑에 있네요. 스톰엑스도 보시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린 트론이 있는데, 얘가 생각보다 안 가긴 하지만 안 갈수록 뭐다? 차트가 더 좋아지고 있다. 딱 붙어가지고 매우 손익비가 좋은 자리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팀, 얘도 괜찮아요. 그리고 엘프, 이런 놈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아, 얘가 이제 이렇게 붙어 있고 141선까지 떨어져 있다는 말은 올라가는 동안 분할로 매도 매도 매도는 해야 되지만 최종 목표가는 요 정도까지 볼 수 있겠구나. 한 뭐 엘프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500원, 490원 정도까지 볼 수 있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동안에는 나는 계속 분할로 매도를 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비트토렌트가 트론하고 같이 가는 경향이기 때문에 얘를 보시면 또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트론이 갈 때 얘도 같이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합리적인 추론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게 되면 점점점 분위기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비트코인이 이제 이렇게 되면 얘도 이제 중기적인 목표가는 여기서 잘 retest가 끝나고 올라간다는 전제하에 요 구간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데, 여기는 뭐다? 46,000에서 48,000 구간까지 중기적으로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와중에 내가 뭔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만 들고 내가 가진 코인 언제 가지 이런 우울한 생각만 들었다면 이제 이런 영상을 보시고 좀 긍정적인 스탠스로 바꿀 때도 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영상 설명란에 제가 실시간으로 뭐 브리핑, 그 다음에 정보를 이렇게 올리는 텔레그램 주소가 있는데요. 거기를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 다음에 선물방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설명란에 선물방을 가입 신청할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 거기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